자, 빅데이터 분석기사 이 회 시험 기출문제 해설 어, 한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출문제 중에서 이런 문제가 나왔었는데요. K평균 군집화 평가 모델 시 최적의 K를 구하는 방법으로 알맞은 것은 일 번 엘보, 이 번 정밀도, 삼 번 재현율, 사 번 알오씨. 자, 여기서 이제 최적의 K를 구한다는 건 쉽게 얘기해서 군집 수를 몇 개로 할지에 대한 판단이죠. 자, 근데 좀 공부를 하셨던 분은 답은 쉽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어, 이 중에 세 가지는 에, 군집 분석에 대한 게 아니라 에, 그 머신러닝의 이제 지도 학습 알고리즘에서 분류 모델에 관련된 평가 지표이기 때문에 어, 좀만 공부하셔도 답은 알 수 있습니다. 자, 보통 이제 회귀 모형에서는 어, 예측값과 실제값의 어떤 차이, 오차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평가를 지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류 모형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제 맞춘 것, 맞, 어, 맞는데 맞다고 한 것과 틀린데 틀리다고 한 것, 그리고 자, 오분류에 대한 그런 결합으로 여러 가지 지표를 만듭니다. 자, 군집 분석에서는 이제 평가 지표는 아니지만 이렇게 군집을 몇 개로 하면 좋을지에 대한 에, 이런 이제 그래프를 좀 보는데요. 이게 팔꿈치 모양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제 엘보 커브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제 어, 솔직히 얘기해서 문제가 잘못 나왔어요. 어, 이건 방법이 아닙니다. 이건 그냥 그래프일 뿐이죠. 자, 자, 어떤 집단이 이렇게 이제 있어요. 음, 집단이 아니라 케이스가 뭐 이게 이제 몇 가지 기준을 가지고 이거를 clustering 하려고 해요. 그러면은 이제 어, K를 일, 그러니까 군집을 그냥 하나로 보는 거죠. 여기에 중심점 하나를 딱 찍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라고 치면, 자, 요 중심 좌표와 각각의 좌표들 간의 차이를 다 빼서 제곱합니다. 이거를 이제 within 어, sum of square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차이, 이 차이, 이 차이, 한 군집에 속해 있는 중심점과 각각의 좌표들의 차이를 다 스퀘어해서 sum해요. 한 집단에 있는 걸. 자, 그때 K의 값이 예를 들어서 백오십이 나왔다. 이게 바로 이제 그 군집의 평균 분산이 되는 거죠. 차이 정도. 자, K를 이로 해봐요. 자, 이제 이로 했더니 이제 여기 아니고 여기에 좌표 하나와 여기에 좌표 하나를 찍어서 요렇게 요렇게 묶어봐요. 자, 그럼 K로 이로 했을 때 이 중심점과 여기에 속하는 각각의 자료들을 다 빼서 제곱하고 여기서도 각각의 좌표를 다 빼서 제곱해서 더해요. 그랬더니 백이십이 나왔어요. 자, K를 삼으로 했을 때 이제 중심점이 바뀌고 하나, 둘, 셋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좌, 중심점이 여기가 되겠죠. 역시 빼서 제곱해서 다 더했을 때 팔십이 됐어요. 자, K를 사로 하고 오로 하고 육으로 했을 때 요 분산이 작을수록, 분산이 작다는 건 그만큼 모든 집단의 중심 좌표로 잘 묶였다라는 거죠. 자, 그거를 그래프로 팔십, 육십, 사십, 이십 등을 이렇게 표현한 게 이게 바로 이제 엘보 모양에서 엘보 커브라고 합니다. 이 군집 분석뿐만 아니라 요인 분석이나 주성분 분석 같은 이제 축소의 문제에 있어서 바로 이렇게 여러 결과들을 꺾은 선으로 일로 했을 때, 이로 했을 때란 그런 시뮬레이션 분석 결과들을 이제 제시하는 거죠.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최적의 K를 구하는 방법이라면 아, 군집 내 분산, 이게 방법이죠. 예. 이게 방법이죠. 근데 이제 이거를 표현한 거는 엘보 곡선이 되겠죠. 어쨌든 이 세 개가 아니니까 예. 이게 답이 될 수밖에 없는데 어, 문제를 좀 잘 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회귀 모형, 분류 모형, 군집 모형에서 예, 분류와 이제 거기에 대한 표현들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또 다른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이 빅데이터 분석 기사에 대한 깊이 있는 내용과 그 다음에 통계와 머신러닝을 아우르는 좀 쉬운 설명은 데이터 캠퍼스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